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to부정사에 이어서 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동명사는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과 같은 기능을 한다는 겁니다. 즉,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서 배웠던 것과 같이 동사를 명사로 바꾸어 명사의 기능인 주어, 목적어, 보어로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영어에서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은 두 가지이며 첫 번째는 동사에 to를 붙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만드는 to부정사, 그리고 동사를 ing로 만드는 동명사입니다. 그러나 동명사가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과 완벽하게 같은 기능을 한다면은 동명사가 따로 존재할 필요가 없게 되겠죠. 분명하게 to부정사와 동명사는 차이점이 존재하며 오늘은 그 두 용법의 차이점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어와 보어 자리에서 활용이 될 때는 to부정사와 동명사가 거의 같은 용법으로서 의미가 차이가 없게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Going to bed late is bad for you. 늦게 잠자리에 드는 것은 너에게 좋지 않다 라는 문장과 To go to bed late is bad for you. 늦게 잠자리에 드는 것은 너의 건강에 좋지 않다. 지금과 같이 같은 용법으로서 의미의 차이가 없이 해석이 되게 됩니다. 또 보어 자리에서 활용되는 경우의 예문을 말씀드리자면 My favorite activity is reading. 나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reading, 읽는 것이다. My favorite activity is to read. 나의 좋아하는 가장 활동은 읽는 것이다. 이와 같이 주어 자리에서 보어 자리에서 to부정사, 동명사가 사용이 됐을 경우에는 의미의 차이가 없이 거의 똑같은 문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to부정사, to부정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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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와 동명사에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to부정사는 조금 더 격식을 차린 표현이며 동명사는 일상적인 대화에서 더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목적어로 사용이 될 때는 구분을 해줘야 하며 이것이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따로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먼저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사용이 될 때는 추상적인 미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며 미래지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으로 인하여 아직 일어나지 않을 미래의 일에 관련된 동사들과 함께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expect, hope, decide, want, plan, promise 등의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서 활용이 되며 미래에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거나 희망하거나 결정하거나 원하거나 계획하거나 약속한다는 의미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문을 말씀드리면 I decide to become a singer. 나는 앞으로 미래의 가수가 될 것을 되기로 결정을 하였다라는 의미를 미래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반면 동명사는 과거에 일어난 일 혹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동사들과 함께 사용이 됩니다. Admit, avoid, deny, give up, postpone, mind 등과 같이 타동사 뒤에 동명사로서 활용이 되며 과거의 행동을 부인하거나 인정하거나 또는 그리워하는 등의 의미를 나타내며 현재 하는 일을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등의 의미를 지닐 수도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설명드리면 He admitted cheating on the test. 그는 예전에 과거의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것을 인정을 하였다 라고 과거의 성향을 지니게 해석이 됩니다. 물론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혹은 동명사를 받는 동사들이 100% 미래지향적 혹은 과거 지향적 혹은 현재와 관련된 의미를 지니지는 않으며 여러분들이 따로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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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앞서 설명드린 부분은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전체적인 방향을 이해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예시로 설명드린 동사들에 대해서는 to부정사 혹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양자택일, 즉 둘 중에 한 개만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to부정사의 미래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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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 미래, 미래적, 미래지향적 성격과 동명사의 현재 그리고 과거 지향적인 성격은 같은 동사의 목적어로 사용이 될 때 의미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I remember meeting you a few times. 이 문장은 remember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로 동명사를 받음으로써 과거의 의미를 지니게 되어, 즉 이전에 과거에 너를 몇 번 만났던 것을 기억한다 라고 해석이 되어야 합니다. 반면 remember의 목적어에 to부정사를 쓰게 된다면 미래의 의미를 지니게 되며 you should remember to lock the door. 앞으로, 즉 미래에 나가기 전에 문단속을 해야 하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라고 해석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성향은 다른 몇 가지 동사들에도 적용이 되는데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활용을 함으로써 각각 문장이 다른 의미를 지니게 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예시를 말씀을 드리면 forget 혹은 regret, try 같은 동사들이 해당이 되는데 forget 뒤에 to부정사를 쓰면 무엇 무엇 해야 할 것을 잊다. Forget 뒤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뭐뭐 했던 것을 잊다. Regret 뒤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무엇을 앞으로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동명사를 쓰게 되면 과거에 무엇 무엇 했던 것을, 어떤 행동했던 것을 후회한다 라고 해석이 되게 됩니다. 또한 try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과거 지향적 혹은 미래 지향적 성격과는 관련이 없지만 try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쓰게 된다면 무엇 무엇 하려고 애쓰다 라는 의미가 되며 try 뒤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시험 삼아서 무엇을 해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명사를 양자택일하여 둘 중 하나만 사용해야 하는 경우 또는 사용에 따라서 의미의 차이가 발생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목적어 자리에 둘 다 사용이 가능하며 주어와 보어에서처럼 의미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암기해 줄 때는 쉽고 단순한 의미를 지닌 동사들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Start, begin, like, love, hate, continue 등과 같이 비교적 의미가 간단하고 단순한 동사들의 경우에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를 구분할 필요가 없으며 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like to travel by train. I like traveling by train. 이 두 문장 같은 경우 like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각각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받지만 의미의 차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